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대구 자전거 강습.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학교입니다. 오늘은 2024년도를 기준으로 제가 구입하고 싶은 미니벨로 top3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저는 2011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28대의 미니벨로를 제 돈으로 구입하고 사용한 경험이 있는 미니벨로 전문 유튜버입니다. 그러면 가격이 비싼 거부터 제가 차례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제품은 플리트 팬서 V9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격은 75만원이고요. 20인치 chromoly 미니벨로에다가 주요 부품들을 시마노 세트로 구성했다는 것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정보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플리트 팬서 V9는 차체는 chromoly고 포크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으면서도 페달을 포함해서 11.7kg이라는 굉장히 준수한 무게를 갖춘 미니벨로입니다. 플리트 팬서 V9 제품은 변속 레버도 시마노 소라 9단, 변속기도 시마노 소라 9단, 그리고 sprocket도 시마노 9단 제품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까지 시마노 T4000 알리비오 등급의 시마노 제품으로 구성해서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세 종류의 미니벨로 중에서 가장 시마노 부품을 아끼지 않고 사용한 제품입니다. 타이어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20 곱하기 1.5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안장도 벨로 안장 최신형이 장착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진 디자인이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리고 플리트 팬서 V9는 페달도 일반적인 그 저렴한 플라스틱 제품을 쓴 것이 아니라 금속재 접이식 고급 페달이 장착되어 있고요. 일체형 크랭크에 외장 BB가 장착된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세 제품 중에서 가장 고급진 부품을 아끼지 않고 써서 만든 미니벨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충분히 납득되는 가격이고, 그리고 개별적으로 튜닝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한 번에 플리트 팬서 V9 이 제품 사시면은 별도의 튜닝 없이 만족스럽게 자전거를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플리트 팬서 V9 제품은 이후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두 제품에 비해서 핸들 포스트가 이제 최신 디자인으로 완전히 새롭게 만든 제품이라서 훨씬 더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미니벨로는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 HD 제품입니다. 그리고 티티카카 이 제품은 처음 제품을 주문할 때에 어느 정도 가격을 지불하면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킨 버전으로 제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는 제품은 이제 시마노 변속기로 교체를 하고, 그리고 sprocket을 40T 제품으로 교체를 하고, 타이어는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로 교체된 제품이고, 이렇게 세 종류를 다 튜닝을 하면은 가격은 72만원이 됩니다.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 이 제품은 알루미늄 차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페달을 포함해도 11.5kg이라는 아까 플리트 팬서 V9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무게가 나오긴 나왔지만은 사실은 알루미늄 제품 치고는 뭐 그렇게 가벼운 무게는 아니라서 이거를 장점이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요. 이 제품은 변속 레버도 시마노 데오레 10단, 변속기도 시마노 데오레 10단 제품입니다. 이건 제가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sprocket은 선샤인의 11T부터 40T 이 제품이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sprocket이 시마노 제품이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11T부터 40T까지의 제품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뭐 고속, 평지, 또 오르막길 모든 주행에서 20인치 미니벨로가 갖출 수 있는 거의 끝판왕급의 기어비를 갖추고 있다. 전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HD 이 제품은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기 때문에 이 디스크 브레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까 플리트 팬서 V9보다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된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HD 이 제품이 조금 더 이렇게 마음에 들 수도 있고요. 타이어도 업그레이드를 해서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20 곱하기 1.5 제품이 들어갑니다. 안장은 티티카카에서 직접 디자인한 신형 안장이 장착되어 있고 크랭크는 52T 제품이고 BB는 별도의 언급이 없는 것으로 보아 아마 사각 BB가 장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HD는 방금 제가 말한 여러가지 이제 업그레이드 된 비용들을 모두 감안했을 때 72만원이 된 거고요. 저처럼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제품을 구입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취향들을 모두 반영했을 때의 가격이 72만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은 프리미엄급 성능의 실드 베어링 휠이 장착되어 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던데, 그러면 작년까지는 이게 실드 베어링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실드 베어링 wheelset과 일반적인 wheelset은 뭐 어느 정도 성능 차이가 나는지는 제품마다 제각각이겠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실드 베어링 wheelset이 훨씬 더 구름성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될 제품에도 실드 베어링 wheelset이라고 되게 강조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던 플리트 팬서 V9 제품에도 실드 베어링 wheelset이라는 표현이 있는지를 이제 꼼꼼히 찾아봤는데 일단 그런 표현은 없어서 그냥 일반적인 이제 오픈 베어링 wheelset이 아닌가라고 추측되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확인이 안 돼서 제가 실드 베어링이다 아니다 말하긴 좀 그렇고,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플리트 팬서 V9 제품의 wheelset이 실드 베어링인지 오픈 베어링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미니벨로는 위미바이크 모델 8입니다. 이 제품은 알루미늄 차체, 알루미늄 포크로 만들어졌고 페달을 포함해서 11.0kg인데 가격이 48만원이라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미니벨로입니다. 앞에 두 제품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저렴한 이유는 위미바이크 모델 8은 온라인으로만 판매되기 때문에 오프라인 자전거 샵에서 자전거를 팔 때의 그 차익, 그 부분 때문에 아마 가격을 많이 낮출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8단 제품이라서 앞에서 말씀드린 9단이라든지 10단 제품보다는 조금 저렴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위미바이크 모델 8은 시마노 알투스 8단 변속 레버가 장착되어 있고요. 변속기는 시마노 투원입니다. 변속기를 시마노 알투스로 이렇게 세트로 맞추지 않은 이유는 아무래도 비용을 조금 더 낮추기 위한 노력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만 놀라운 사실은 요즘에 나오는 시마노 투원이는 그냥 시마노 투원이 변속기만으로도 sprocket 42T도 이렇게 장착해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사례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시마노 투원이에다가 42T sprocket을 장착하는 거는 조금 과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냥 36T라든지 한 40T 정도만 튜닝을 해도 시마노 투원이에서는 정말 가장 최상의 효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sprocket은 시마노 제품인데 12T부터 32T까지의 sprocket이 달려 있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최고단은 11T거든요. 그래서 최고속으로 속도를 낼 때 약간 아쉬움이 있고, 그리고 32T는 아무튼 언덕 오르기에는 조금 아쉬운 기어비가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자전거 가격 자체가 저렴하기 때문에 위미바이크 순정 기어비가 좀 아쉬우신 분들은 sprocket을 11T에서 40T 제품 한 개 구입하시고, 그리고 8단용 이제 체인 새 제품을 구입하셔가지고 집에서도 튜닝할 수 있는 그런 좀 쉬운 튜닝입니다. 집에서 자료를 보시면서 튜닝을 하시면은 훨씬 더 만족스러운 기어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미바이크 모델 8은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 제품도 20 곱하기 1.1의 슈발베 1 고속 레이싱을 위한 고성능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놀라운 특징입니다. 그리고 안장은 그램라이츠 안장이 장착되어 있는데, 일단 그램라이츠라는 브랜드는 잘 모르겠지만은 안장이 장거리로 레이싱할 때에 굉장히 적합한 그런 디자인의 제품이 장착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페달도 그램라이츠 페달이 장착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까 첫 번째로 제가 소개드린 그 플리트 팬서 V9에 달려있는 페달이랑 동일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미바이크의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이 그램라이츠 페달이 이제 알루미늄 바디이고 또 실드 베어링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굉장히 고성능이다, 이런 설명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위미바이크 모델 8도 BB에 대한 특별한 정보는 없는 것으로 봐서 아마 사각 BB가 장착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위미바이크 모델 8의 2024년도 제품에도 6개의 실드 베어링이 장착된 고성능 wheelset을 사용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그러면 작년 위미바이크 모델 8 제품은 sealed 베어링 제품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어쩌면 작년에도 sealed 베어링이었는데 올해 여러 자전거 업체들이 이 sealed 베어링 wheelset을 강조하는 것이 좀 일종의 마케팅 트렌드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위미바이크 모델 8도 sealed 베어링 wheelset이 장착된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세 종류의 미니벨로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는데요. 각 제품마다 다 장단점이 있고 또 라이더들마다 성향들이 다르기 때문에 중급 미니벨로를 구입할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은 요 세 제품 꼼꼼히 비교하셔서 자신의 상황에 맞는 미니벨로를 구입하시고 부지런히 열심히 미니벨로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마틴이 만든 네이버 카페 마틴의 미니벨로 연구소.